우동 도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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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돈. 난 그만하고, 제가 레고 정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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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홈플러스 가서 생일 아니 어린이날인가 생일 선물을 샀는데 바이오니클과 닌자고를 샀습니다. 얘는 어, 이 불의 수호자 타후의 그, 어, 그 스승이라고 할까, 스승이라고 하고, 어, 여기 이렇게 있습니다. 바이오니클 진짜 갖고 싶었던 레고입니다. 얘는, 음, 코파칸가? 이름은 잘 모르겠고, 어, 얘 얼음의 마스터. 멋집니다. 그리고, 합체하면 된다는데 얘는 안 샀고 너무 비싸서, 얘, 그 왕, 아니, 얘, 얘는 타후! 제가 좋아하는 캐릭터입니다. 요, 불의 마스터고, 요 큰 무기 있고, 요 이렇게, 이렇게 돌리면 팔이 움직인다는 거고, 황금 마스크 있고, 아우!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, 딴, 이거, 어, 이 뭐지? 음, 그 뭐였더라? 어, 모바일 베이스, 모바일 베이스. 이게 모바일 베이스인데 엄청 무-, 큽니다. 들고 오다가 엄청 무거웠는데, 요, 여기 부분 보시면 요 로봇, 요 니아 있고, 얘 누군지 이름 기억, 가마돈, 가마돈, 얘 카이, 얘 뭐 뭔지 모르겠고, 얘도 모르겠고, 얘도 모르겠고, 얘 카이. 자, 이렇게 있고, 모바일 베이스 엄청 기대가 됩니다. 뒤에를 보시죠. 어휴, 와우, 멋지죠? 이게 전부 엄마 얼마 들었다고 했지? 모른대요. 아, 십사만 구천 원. 이 전부 십사만 구천 원입니다. 전 다른 사람들은 더 많이 샀는데 전 이 정도가 엄청 많이 산 겁니다. 아휴. 안녕히 계세요.